안녕하세요, 추파형입니다. 추하이. 자, 음, 오월달 이벤트 시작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이 이벤트가 음, 계속 그 손실, 그러니까 계속 이제 이벤트를 진행하는 것이 효율성이 딸려요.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음, 광고비, 내가 구글에다가 광고비를 뭐 오만 원을 투자한다. 그럼 조회수가 한 못해도 한 삼천 원 땡겨요. 근데 내가 오만 원을 뿌리는, 오만, 이렇게 오만 원을 뿌려. 문상을, 문상을 뭐 한 장씩 다섯 개씩 뿌려. 그럼 구독자가 어, 많, 많으면 한 명? 뭐 빵명, 뭐 적으면 빵명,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사실 이 문상 이벤트를, 그러니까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매월 하는 이벤트를, 음, 예, 지금으로서는, 음, 어렵다고 판단해요. 음. 이게 내가 이제 나도 목적이 수익 창출인데 손해를 보기에는 조금 그래서 이번 이벤트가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. 음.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는 좀, 음, 어, 신규 구독자 이벤트보다는 기존 구독자들의 더 많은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생각해 봤는데요. 음, 그래서, 그래서 이제 문제를, 예, 문제를 내는 걸로, 음, 진행할까 합니다. 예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번 유-, 오월달 이벤트는 문제를 내는 형식으로 진행한다. 음. 일단 뭐 문제가 그렇게 어렵다는 문제는 아니고, 예를 들어서 문제가 뭐냐면은 제 유튜브에 정답이 다 있어요.
동영상이 무려 오백 개. <laughs> 제 유튜브에 동영상이 오백 개나 있는데요. 오백 개 중에서 정답이 있어요. 어. 그래서 예를 들어 볼게요. 어, 문제를, 문제를 어떻게 될 거냐면은, 음, 자, 메인 영상에, 에, 지금 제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은 메인 영상에 턱걸이 하는 영상 있죠? 예, 턱걸이를, 턱걸이를, 추파형이 턱걸이를 한 개수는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이제, 어, 추파형의 영, 영상을 봐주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맞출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쉽게 내려고 했고요. 그래서, 음, 마지막 이벤트니까, 어, 뭐 한 문제 다섯 개의, 어, 실시간 시청자들, 그러니까 뭐 이, 이거는 어차피 다 실시간 시청자들 위주로 하는 거니까 댓글 달으셔도 의미가 없고요. 어. 어, 문제, 문제로만 이제 맞춘 사람한테 선물이 가고, 그리고 뭐 댓글을 굳이 달아주신다면은, 음, 음, 제가 이제, 어, 오월 이십구일에 결혼을 해요. 예. 뭐 결혼 축하한다. 어, 뭐 이런 댓글 하나 남겨주시면, 음, 뭐 문제 낼 때 뭐 힌트라도 제가 <laughs> 어, 드리는 것으로, 음, 음, 이렇게 해서 오월달 이벤트는 이렇게 진행하고, 그래서, 어, 결혼을 끝나고 방송을 하는 게 나, 나을 것 같아. 예. 예. 삼십 일에 할게요. 예. 삼십 일 일요일 저녁 여섯 시 생방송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음. 거의 뭐 참여한 사람들은 뭐, 뭐 많이 시청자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대부분이 다 문상 받아갈 수 있을 거야. 어. 있을 거야. 음. 자, 좋았다. 예. 이게 마지막 이벤트예요. 문상 뿌리는. 음, 그러니까 참여 부탁드리고요. 예. 좋았다.